기다렸어요. 그쪽이 이 집에서 나갈 날을.
아쉽겠구나. 이애미 눈물 흘리는 거 보면서 배웅하기를 얼마나 바랬을까.
다 얻을 순 없죠. 그쪽은 기억을 잃을 거니까.
넌 가족을 잃겠구나. 애미가 던진 주식 보태고 합쳐서 서윤이 네 자리 밀어낼 의논들 하느라 얼마나 바쁠까.
고마웠어요. 27년 세월. 아빠 수발에 우리 뒷바라지까지 해줘서.
고맙구나. 27년 세월 이애미 믿고 흘린 말들 최동선 그 인간 발목 잡는 데 큰 힘이 됐어.
궁금했어요. 그쪽은 아빠 옆에 어떤 마음으로 있었을까.
네가 대답하렴. 장서방 옆에 무슨 마음으로 있는지.
안 됐네요. 빈손으로 떠나게 돼서.
믿을지 모르겠구나. 성진시멘트 주식 이애미한테 가끔은 무거운 짐이었다. 서윤이는 어떨까? 박 원장한테 얘기 듣고 걱정했단다. 최동선 그 인간 만나면 웃는 모습 보게 될까. 근데 어쩌노. 최동선 그 인간이 애미 웃는 얼굴 보게 됐구나.
박 원장님이랑 통화했어요. 그쪽 기억 남아있는 몇 달. 그 안에 찾아가죠. 그쪽이 던진 주식 내 손에 들어오는 거 보여드리죠.
원재 정윤이 다 내 손 타서 자란 아이들이야. 일머리 없는 애들 그 욕심 어찌 이길까. 성재는
내 동생이에요.
긴 시간이었다. 고마운 병이구나. 어서 잊고 싶어. 바깥 공기는 얼마나 시원할까. 애미가 던진 주식 보태고 합쳐서 서윤이 네 자리 밀어낼 의논들 하느라 얼마나 바쁠까.
양말 벗으면 제자리에 놓으라는 말 10번은 했네요.
충고 고맙습니다.
충고 하나 더 하죠. 성진그룹 회장 자리 장태주 씨가 견디기엔 아직 힘들어요. 알아요. 나하고 공동 의결권에 한정이 그 사람이 준 주식까지. 축하해요. 우리 집에서 성진시멘트 지분 제일로 많은 사람이 되셨네. 이런 생각했겠죠. 원재 오빠, 정윤 언니, 새언니 형부. 한두 명만 손잡으면 회장실 초상화 자리에 그쪽 얼굴 걸 수 있을 거라고.
가르쳐 주십시오. 그중 귀가 제일 얇은 사람이 누굽니까?
말했어요, 그 자리. 지금은.